안녕하세요. 먹방찌개 바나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강아지를 입양하게 되었어요. 입양이 뭐냐고요? 강아지를 집에 데려가서 키우는 거예요. 자, 강아지 같이 보러 가실까요? 완전 귀여워. 지금 강아지가 자고 있거든요. 자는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내 난다고. 윤지도 짠내 나지, 바닷가 짠내 나지, 짠내 천국이라고.
힘들면 제발 말 좀 해. 혜정이도 있고 나도 있잖아.
그러게. 그래서 아, 괜찮아. 괜찮긴 네가 사.
소파에 매달라던
피아노 치던 돈으로 마늘이나 까고 있으면서.
완전 귀엽죠?
이게 은근 벌이가 괜찮아.
일어난다.
그 여름 나는 무사하였습니다.
깼어요, 깼어요.
한 차례 폭풍에도 그 다음 폭풍에도 쓰러지지 않아 쏟아지는 우박처럼 붉은 꽃들을 매달았습니다. 그 여름 나는 폭풍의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완전 귀엽죠?
그 여름 나의 절망은 장난처럼 붉은 꽃들을 매달았지만 여러 차례 폭풍에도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빙입니다, 빙.
모찌야.
넘어지면 매달리고 타면 하고 울고 있는 나무 백일홍 억센 꽃들이 두어 평 좁은 마당을 휘저어 덮을 때 장난처럼 나의 절망은 끝났습니다.
좀 시원한데.
완전 귀엽죠? 이렇게 오늘 강아지를 만져봤는데, 네? 이름이 뭐냐고요? 아, 이름은 모찌라고 지어봤어요. 모찌, 귀엽고 간직한 이름. 이렇게 다음에 또 모찌랑 함께 놀아볼게요. 안녕. 깼네요. 빨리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